안녕하세요. 김경호 목사님께 지목받은 안재규 집사입니다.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저희 자녀들인 대환이와 수연이에게 편지를 남기고자 합니다. 대환아, 수연아, 정말 아기들이었는데 언제 이렇게 컸는지 너희만 보면 항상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. 아빠가 늘 바빠서 많이 서운하지? 많이 서운할 것 같은데도 아빠만 보면 항상 먼저 안아주고 먼저 전화해주고 먼저 사랑한다고 말해줘서 아빠는 늘 힘이 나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 좋은 아빠가 되고 싶고 너희들이 행복하기를 바랄 뿐인데 자꾸만 잔소리하게 되고 기다려주지 못하고 더 많이 이해해주지 못한 것 같아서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. 또 아빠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면서도 좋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는 많이 노력한 것 같지 않아서 아빠가 이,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이 반성하고 있어. 좋은 아빠가 되고 더 많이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아빠도 노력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고, 아빠도 모르는 게 많아서 불안하기도 하고 가끔 실수할 때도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대환이와 수연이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. 앞으로도 우리 서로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대화하고 더 많이 사랑하면서 지내자. 대환아, 수연아, 사랑해. 다음 지목자는 보면 볼수록 존경할 수밖에 없는 백응석 장로님과 박정미 권사님이십니다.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.